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무주랜드 부동산 이소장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하천변에 위치한 소형 토지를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본 토지는 무주 나들목에서 약 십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그런 물건이 되겠습니다. 먼저 앞에 보이는 벼를 심어놓은 이 부분이 오늘의 물건지입니다. 본 물건지는 적상면 고방마을 인근에 위치하고 있으며 이 삼류천은 지금 정비공사를 한창 하고 있어서 이 정비공사가 끝나면 현재 농로가 오 미터 폭의 제방도로로 바뀌게 되고 본 토지로의 진입이 아주 원활하게 되겠습니다. 본 토지 주변에는 별다른 혐오시설이 없으며 현재 이 농로 좌측 부분이 제방공사를 하면 제방으로 될 그런 부분이고 뒤쪽에 보이는 벼를 심어둔 이곳이 오늘의 물건지가 되겠습니다. 제방공사를 완료하면 본토지는 제방도로와 바로 연접하는 그런 모양새가 되겠습니다. 현재 삼류천의 모습입니다. 제방공사를 지금 한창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기도 합니다. 본토지는 무주군 적상면 방이리 천삼백구십오 번지로서 이백육십삼 평이 되겠습니다. 시골에 흔치 않은 소형 물건지로서 가격은 삼천오백만 원이 됩니다. 하천정비공사가 올해 안에 끝나면 본 토지의 모양새도 아주 더욱 좋아 보이고 전원주택으로 건축을 하고 나면 주변이 더 어울리는 그런 좋은 모양의 토지가 되겠습니다. 이후 더 보충 설명이 필요한 부분은 연락 주시면 충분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